그 오기원의 날 이미지를 차용한 게 아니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제가 어, 늘 그 평상시에 디카시론을 하기 전에 내가 만약에 화가라면 어, 어떤 시인이 쓴 시가 아닌 자연 속의 어떤 시 행상이 보인단 말입니다. 아, 저건 시다. 언어화되지 않을 뿐이지. 그래서 이제 이천사 년에 디지털 카메라가 보급형으로 나와서, 아, 저건 내가 그림을 그릴 때 찍으면 되겠구나. 저건 시다. 날씨다. 그렇게 해가지고 날씨라는 개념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에, 그, 국립국어 우리말 시험에 보면은 그 디카시, 사실 디카시 그 등재도 제가 초안해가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 정의에 보면은 그 그러면은 그걸 정의를 하면은 거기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 경향신문을 거기 여러분 보시면 지금 나옵니다. 거기 보면 경향신문에 내가 날씨라는 개념을 썼어요. 어, 그래서 어, 날씨, 날씨를 고찰한다면 그런 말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미 이천, 그게 이천칠 년도 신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시작할 때부터 아예 하나의 새로운 문학 이론을 만들려면은 전에 없는 이론이기 때문에 신조어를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신조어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디카시, 날씨, 신의 상상력, 자연의 상상력, 뭐, 저, 그거는 문덕 선생이 먼저 말을 하셨는데, 디카시 이건 에이전트다. 시인이 창, 어, 창작하는 것이 아니고 자연의 말을 받아들이는 거다. 그래서 이제 에이전트란 말을 어, 문 교수님이 먼저 말했죠. 그래서 그걸 가져오고, 그래서 날씨라는 개념은 어떤 자연이나 사물에서 뭔가 시적 충동을 주는 그 행상, 그건 시에 옷을 입지 않았을 뿐이지 빨가벗은 시다. 그래서 내가 날씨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개념을 그렇게 강조를 안 했는데, 이제 이미 내가 이제 디카시를 말한다 그런데 보면 날씨 개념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디카시와 철학하면서 본격적으로 어, 이 에이아이가 날씨와 시적 충동과 시적 감흥과 이런 것들을 혼동해서 이번에 내가 에이아이한테 확실하게 가르쳐가지고 완전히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날씨라는 것을 그냥 그게 이제 하나의 용어로 굳어졌는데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떤, 아! 특별하다! 그럼 그게 날씨예요. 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